안녕하세요, 고양이 아빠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길고양이 저 새끼가 지금 비오는 날 밤에 이렇게 찾아왔어요. 그래갖고 제가 이번에 몸보신 좀 하라고 어, 고기를 꺼줄까 생각하다가, 그래서 일부러 여기 살 많은 앞다리로 이렇게 사왔어요. 그래갖고 요거를 이 수육을 여기서 살짝 샤브샤브 해갖고 여기 이제 찬물로 헹궈 갖고 줄라고 하거든요. 지금 저기 저기 있네요. 그래갖고 요거를 일단은 이렇게 넣어서, 엄마 없이 저기 오늘 저기 또 혼자 찾아왔어요. 일로와. 이거를 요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서 이왕이면은 이 지방기를 될 수 있으면 빼서 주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다가 고기도 일부러 제가 주려고 이렇게 얇게 쓸어 왔어요. 아, 그래. 네, 지금 살짝 여기 왔네요. 살짝만 이렇게 해도 벌써 다 익었어요. 얘를 찬물, 찬물에다가 이걸 헹궈 갖고 쓸어서, 쓸, 쓸어서 한번 줘야 되겠어요. 알았어. 기다려. 어, 기다려. 알았어. 어, 일로 와. 알겠어. 그래, 그래. 엄마 어디 갔어? 왜 또 오늘 혼자 왔어? 봐봐. 양이야. 아, 왜 혼자 왔어? 여기 있다. 이거 줄게. 알았어, 알았어. 응, 그래, 그래. 음. 잘 익었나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우, 맛있네요. 먹어. 이리 와. 물 있고. 응, 여기서 먹어. 이거 또 해갖고 줄게.
천천히 먹어. 먹어. 또 있으니까 엄마, 엄마 데리고 와서 먹어라. 자, 밖에서 이거 쓸어갖고 줘야 되겠어. 엄마 어디 갔어? 어? 엄마. 엄마가 오면은 소리를 내면서 먹는데 엄마가 없을 때는 저렇게 혼자서 죽은 듯이 먹더라고요. 많이 먹어. 지금 또 이렇게 쓸고 있으니까. 아유, 많이 먹어. 아, 또 이렇게 비 오는 날 또 이렇게 밤에 이렇게 또 찾아왔어요. 아유, 이제 새끼 고양이 참 한참 엄마한테 사랑받고 밥 많이 먹어야 되는데 엄마도 길고양이다 보니까 엄마도 이렇게 떼어야 되고, 그래도 다행인 게 요 새끼하고 엄마하고 아빠하고 셋이 이렇게 가끔 와요. 그리고 오기는 얘는 맨날 와요. 와서 맨날 이렇게 밥 먹고 가요. 많이 먹어. 얘가 만약에 엄마가 없었으면은 제가 얘를 같이 지금 안에, 제가 또 가게 안에 길고양이들이 지금 많이 있어요. 같이 이렇게 키우고 싶은데 엄마가 있으니까 차마 그러질 못하겠어요. 그 어미가 있으니까 어미하고 맨날 같이 다니는데 아빠도 오고 하는데 그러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더, 더 줄게. 야, 견제 좀 하지 마라. 이제는. 어. 견제 좀 하지 마. 아이고, 언제까지 이렇게 피할 거냐? 그래. 많이 먹어. 내가 피해줘야 되겠네. 어? 엄마 왔어, 엄마. 엄마 왔어, 엄마. 어, 엄마 또 어디서 나타났어? 슈퍼맨처럼? 와, 엄마 왔어요. 엄마가 슈퍼맨처럼 지금 왔어. 와, 너무 다행이다. 그래, 아유, 엄마는 확실히 먹을 복이 있네. 그래, 그래, 먹어. 더 줄 테니까 많이 먹어.
많이 먹어. 그래 그래 많이 먹어. 없으면 더 줄게. 많이 먹어. 또 다음에 또 영상 보내드릴게요. 아이고, 목소리만 나도 이렇게 얘들이 저기 해요. 그러면 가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다 먹고 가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그러니까 저한테 근처에 오진 않아요. 이렇게 거리는 거의 일 미터 정도밖에 얘네가 주질 않아요. 다음에 또 영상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야, 이 고기 아직도 남았다. 이것도 먹어.